오 분 칼럼 오늘 이 시간에는 위례비전교회 송용섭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다시 오심 이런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려고 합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구에 오셨습니다. 조용히 오셨습니다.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목자들과 동방의 박사들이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조용히 오시지 않습니다. 주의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부터 친히 오십니다. 우리 예수님 말구에 오시지 않습니다. 백마 타고 승리자와 심판의 주님으로 우리에게 오십니다. 우리 예수님 베들레헴에 조용히 오시지 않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를 대적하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구름 타고 공중에 오십니다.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목자와 동방의 박사들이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 그리스도의 성도들이 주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불신자들, 믿지 않는 사람들도 보도록, 알도록, 두려워 떨도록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마지막 모습은 주님의 증인이어야 합니다. 교인이 아니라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에서 주님의 증인으로, 십자가의 증인, 복음의 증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과 몸값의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는 마지막 때이기에 추수 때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 말씀처럼 그때 우리는 좋은 씨 알곡으로 천국 창고에 들어가셔야 합니다. 가라지만 같은 신앙, 외식적, 형식적, 가식적 신앙으로는 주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또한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고 하셨습니다. 그때 믿음을 보여주어야 한다라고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항상 제자들에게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내가 너에게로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를 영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지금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지만 처소가 예비되면, 주님의 나라가 예비되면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죽으셨으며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고 성경대로 다시 오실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주님이 다시 오셨는데 그건 성령으로 오신 것입니다. 고와 같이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이루며 보혜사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속에서 진리의 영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며 우리 위해서 불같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사와 권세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 마지막에 다시 약속하셨습니다. 성경의 가장 마지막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주님 말씀합니다. 주님이 곧 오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어떤 번역 성경에는 내가 곧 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그날에 남자들은 밭에서 두 사람이 일을 하겠지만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을 버려둠을 당한다 말씀합니다. 그날은 우리 주님 오신 날이기에 여자들이 집에서 있다가 한 여자는 데려감을 당하고 한 여자는 버려둠을 당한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곳에는 잠을 자고 있을 것입니다. 밤이니까요. 그때 침상에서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똑같이 세상에 삽니다. 불신자나 우리 신자나 똑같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날은 우리가 구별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로, 알곡과 가라지로, 증인과 배교자로 우리는 구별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합니다. 인자가 올 때까지 깨어 있으라, 깨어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복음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주복음의 말씀으로 증거하라고 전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너희 있는 곳마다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가정마다 나의 선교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마다 나의 전도 대상자가 되어서 연말이 가기 전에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믿음의 교회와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아멘.
오 분 칼럼 지금까지 위례비전교회 송용섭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이 사공육 팔이구일 번, 공이 사백육십구 팔천이백구십일 번 위례비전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 분 칼럼 오늘 순서를 맺습니다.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성탄의 종소리, 어서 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걸음은 더 가볍게. 우후. 우릴 위해 오신 예수님, 성탄의 구주, 어두움에 밝은 빛 되고 따사로운 볕 되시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늘 꿈꾸던 세상과 소망을 위해 주님 우리에게 오셨죠. 음. 여기 살아서 숨쉬는 온 주의 백성 일어나 춤추며 찬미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